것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또 우리 선배 의원님들 어, 네 분 계신데 저희가 또 잘 모시고 배우면서 우리 지역의 주요한 현안들 잘 챙기도록 그렇게 노력하겠다는 말씀 어, 드립니다. 그리고 그 자리가 이게 일회적인 그 형태의 자리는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서로 인사 나누고 끝나는 것이라서 그것보다는 조금 더 좀 체계적으로 함께 지역의 현안들을 논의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좀 마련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, 이런 뭐 계획하고 계시겠지만 그런 제안을 좀, 어, 드리고 싶고요. 그 앞에도 강조하셨지만 민생경제와 관련된 문제는 좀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좀 의제에 올려서 다음에 한 번 더 좀 논의 테이블을 만들면 어떨까, 이런 좀 제안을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그 오늘 이제 제안된 것이 대부분 우리 에스오씨 사업과 관련돼서 우리 충북도가 필요한 사업들을 중심으로 그 의견도 주시고 해서 제가 쭉 보니까 뭐 대부분 다 필요한 일이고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함께 우리가 협력해서 어, 가야 될 그런 과제겠다, 이런 생각을 음, 했습니다.